The acceleration for Bora Hansgrohe on the right. Max Richeze follows. Mørkøv leading. It's Richeze.
And through the finish, this would be the ride of his life to win the time trial of the Tour de France.
일단은 우리가 이 효율적인 주행에 필요한 조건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
네.
그 피팅을, 요게 그 조건의 첫 번째는 피팅인데, 피팅을 어떤 형태로 할 것인가, 즉 어떤 스타일에 의해서 피팅을 할 것인가. 그러니까 피팅을 자전거에, 내 몸에 자전거를 맞추는 과정인데, 그 과정에 나만의 스타일이 있을 거다라는 것이죠.
그렇죠.
네, 나한테 맞는 스타일을 찾아서 피팅을 어떤 방향성을 갖고 진행을 할 것이고, 그렇게 방향성이 정립이 됐으면 내가 어떤 근육을 주동근으로 쓰면서 서브 근육을 어떻게 활용을 하는지, 그리고 그 피팅을 위해서 내전근과 외전근에 주로 활용하는 공략 방법, 이런 것들, 통증이 발생을 할 수 있고 없고, 훈련의 시간, 빈도 이런 것들을 또 이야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런 내용들을 강의를 할 거고요. 그것을 이 자전거에서 내가 어떻게 접목을 시킬 건지, 나의 체형과 나의 자전거와 라이딩 스타일의 조화가 얼마나 잘 맞는지를 확인해 볼 필요가 있다라는 것이죠.
이제 피팅 하시기 전에 저희 주행 자세를 봐야 되나요?
봐야죠. 이게 우리 다리라고 가정을 해보죠.
네.
이게 작은 근육과 짧은 리치는 페달을 빨리 돌리는 데 효율적입니다.
네.
큰 근육과 긴 리치는 페달을 빨리 돌리기가 어렵죠.
네. 그렇죠.
그 대신 힘이 세요.
네.
얘는 빨리 돌릴 수 있는 대신 힘이 약하죠.
네.
앞쪽에 앉을수록 페달을 밟는 타이밍은 짧아지겠죠.
네.
그럼 어떤 근육이 쓰이냐면 얘네가 쓰입니다. 페달을 밟는 타이밍이 빨라질수록 허벅지, 무릎 근처에 있는 근육들의 자극이 커지게 돼요. 이게 무엇을 의미하냐면 안장의 앞쪽에 앉아서 페달을 빨리 돌린다는 얘기입니다.
네네.
그럼 안장의 앞쪽에 갈수록 이 무릎이 발끝보다 앞쪽으로 나갈 확률이 매우 높겠죠?
네.
끼발가락 쪽에 힘이 많이 들어가는 포지션으로 탄다라면 장경인대염이, 무릎을 모아서 탄다라고 하면 안쪽 근육에 자극이 생길 확률이 높다라는 겁니다.
아, 그럼 내가 무릎을 발끝보다 앞으로 나가면서 무릎을 모아서 탈 확률이 높다.
한번 해보시죠. 그냥 평소에 주행하는 대로 한번 타보시죠. 평소에 주행하는 대로. 이 전형적인 자전거를 무식하게 타는 스타일.
너무 잘해? 안 보이죠?
뒤꿈치를 겁나 들고 있어요.
뒤꿈치를 엄청 들고 계시다고요. 근데 제가 어떻게 타라고 말씀드렸습니까?
뒷자리에 앉았을 때 허리 펴고 가슴이 안 열죠?
허리 펴고 가슴 열고 핸들 밀고 페달을 밀어서 밟으면 뒤꿈치가 안 들리죠. 지금 이것도 안장이 높아서 뒤꿈치가 들리는 거예요. 안장의 뒤쪽에 앉아서요.
네.
허리 펴고 가슴 열고 새끼발가락으로 페달을 밀어서 밟으면요, 뒤꿈치는 자연스럽게 이렇게 떨어지게 됩니다.
네.
엉덩이로 밀어서 밟으면. 그런데요, 우리가 체중을 앞쪽에다 두고 페달링을 빨리 하게 되면요, 자연스럽게 뒤꿈치가 이렇게 들리게 돼요.
네.
이거 되게 자연스러운 겁니다.
제가 이렇게 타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렇죠. 무릎이 언제 아프다? 발끝보다 무릎이 앞쪽에 나가 있을 때 이쪽 근육에 자극이 주어지니 지속적인 자극이 통증을 만들어내는 거예요. 일단 저는 효율적인 주행에 필요한 조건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건데요. 이 효율적인 주행에 필요한 첫 번째 조건은 자전거를 구매하기 전에 미리 오는 겁니다. 근데 그러기에는 우리는 너무 늦었으니까 첫 번째는 피팅인데요. 어떤 주행 자세로 어떤 식으로 타야 되느냐, 그리고 그 주행 자세의 공략법은 무엇이냐, 이거를 알아야 될 필요가 있는데요. 그러려면 그게 스타일이잖아요. 그 스타일을 맞춰서 피팅을 할 겁니다. 그게 내전근 피팅과 외전근 피팅으로 구분이 된다라는 것이죠. 얘는 밀어내는 페달링이 되는 것이죠. 그럼 우리가 피팅을 할 때요, 얘로 할지 얘로 할지를 선택을 하는 겁니다. 우리가 피팅을 뭐 얘로든 얘로든 했어요. 그 얘네는 언제 써야 되는지 우리가 그 활용을 알아야 된다는 겁니다. 그 사이클도 마찬가지. 얘와 얘를 명확하게 구분을 해야 됩니다. 명확하게. 얘는 그래서 우리가 낼 수 있는 파워의 저강도와 고강도로 구분이 되는데요. 저강도는 가벼운 저항에서 빠른 cadence를 유지했을 때 얘는 강uphill과 고속주행에서 주행 효율을 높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외전근은 저강도와 고강도 외에 모든 강도, 그러니까 중강도라고 얘기를 하죠. 중강도에서 약uphill과 맞바람에서 주행 효율을 높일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제 스타일이 결정이 됐죠.
음.
이 스타일에 의한 공략이 결정이 됐습니다. 이걸 대입만 하면 되는 거예요. 언제 어떻게 그래서 우리는 어떠한 근육을 어떠한 포지션에서, 이거는 뭐 한 번쯤은 본 적이 있을 거예요.
어, 그렇죠.
페달링 검색하면 쉽게 볼 수 있죠.
드론라이더 채널에 다 있죠.
이게 다 있죠.
<laughs> 음,
끝났어. <laughs> 요 1번부터 6번까지 있는 근육이 이렇게 쓰인답니다. 근데 얘를 페달을 돌리려고 하면요, 우린 주행 효율을 높일 수가 없습니다. 페달을 돌리려고 하면요. 왜?
음.
페달을 돌리려고 하면 한쪽 다리만 신경을 쓰게 되거든요. 그럼 다른 한쪽 다리는 뭐예요?
따라가.
멍 때려요.
음, 음,
멍 때리는 겁니다. 그럼 한쪽 다리만 주동근이 되는 거죠. 그게 아니라 모든 운동은 타이밍에 의한 리듬감이 만들어지게 되는데요. 사이클은 반드시 대칭 운동입니다. 한쪽 다리가 12시에 있으면 한쪽 다리는 6시에 있죠. 즉, 잘 밟으면 알아서 잘 당겨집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필요한 타이밍에만 잘 맞춰준다면 굳이 얘는 신경 쓰지 않아도 알아서 잘 쓰인다라는 것이죠. 중요한 건 어떠한 근육을, 엉덩이 근육을 어떠한 포지션에서 12시와 5시에서, 허벅지 근육은 1시에서 5시 30분까지, 종아리와 햄스트링은 5시부터 11시까지 스트로크를 했을 때 그 근육의 자극을 극대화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음,
팔 운동을 할 때요, 이렇게 하면 이두, 이렇게 하면 어깨, 이렇게 하면 삼두, 이렇게 하면 손목, 이게 자극이 다 달라지잖아요.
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것처럼 우리가 페달링을 하면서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근육의 자극이 다 달라질 수 있다는 겁니다. 즉, 내가 발달시키고 싶은 근육만 발달시킬 수도 있고, 그걸 유산소 운동을 통해서 빼고 싶은 곳만 뺄 수도 있고, 이렇게 만들 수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다시 정리를 하죠. 어떤 근육을? 엉덩이 근육을. 어떠한 포지션에서? 안장의 뒤쪽에서. 왜? 그래야 12시에 가까운 곳에서 페달링의 스트로크를 만들어낼 수 있을 테니까요. 어떻게? 외전근, 허리 펴고 가슴 열고 새끼발가락에 힘을 주면서 밀어내는 겁니다. 이 근육에 데미지가 오면 안장의 가운데로 앉게 되는 것이죠. 그럼 페달링 타이밍이 늦어지면서 어디? 허벅지 근육이 쓰이는데 이때 새끼발가락에 힘을 주면 허벅지 바깥쪽 근육이, 엄지발가락에 힘을 주면 허벅지 안쪽 근육이 여기에서부터 페달을 끌어당겨서 여기까지 밀어내면 직근의 자극이 쓰이게 됩니다. 이 근육에 데미지가 오면 또 어떻게 해요? 안장의 앞쪽에. 그럼 페달링 타이밍이 더 늦어지겠죠. 그럼 여기에 보이는 것처럼 종아리와 햄스트링을 쓰이게 된다라는 겁니다. 어떻게? 배를 말고 아랫배에 힘을 주고 엄지발가락에 힘을 줘서 당기는 내전근을 사용하는 것이죠. 그걸 계속 로테이션 하는 건데 내가 주동근을 뒤에 앉을 거냐 앞쪽에 앉을 거냐를 구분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예를 들어서 북악을 올라가요. 북악을. 경사도가 처음에 높죠? 완만합니다. 쓱 높아졌다가 또 완만해져요. 이런 식의 코스를 갖고 있죠.
강어필, 중어필, 약어필.
자, 얘는 내전근, 외전근, 내전근, 외전근, 내전근인데요.
음, 음,
이 내전근은 고강도의 내전근이 아닙니다. 저강도의 내전근이에요. 처음 시작할 때.
아,
왜? 호흡이 여기에서 강업힐을 한 번에 싹 올라가 버리잖아요. 그럼 큰 힘을 쓰니까 호흡이 한 번에 확 올라와요.
어.
한 번 올라온 호흡은 떨어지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얘를 내가 안정된 호흡과 파워로 올라가주고 여기에서 속도를 올려주는 겁니다. 저항을 무겁게 해서. 그리고 여기서 다시 안정 올려주고, 그리고 마지막쯤 돼서는 고강도로 속도를 유지해서 끝까지 올라가는 겁니다. 빌드업이라고 하죠. 네, 이런 식으로 언덕을 공략을 했을 때 우리는 기록을 훨씬 더 단축시켜줄 수 있다 라는 것입니다.